커튼 뒤에 누가 있어?
야, 역시 경찰 언니!
아,
야, 경찰 언니! 와, 경찰 언니! 와! 와, 와, 와!
당신은
오랜만이네, 유시야. 라고 해야 하려나? 설마 여기까지 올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이 사람은 분명 살인마의 살해 현장에서 만나서 나를 잡았던 경찰관. 당신이 어째서 여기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나 본데 나는 이 형무소의 관리자야.
관리? 라는 건 설마 지금까지 죄수들을 죽이고 있었던 건?
그래, 나야.
어째서 그런 일을!
나에게는 어떻게 해서든 해내야만 하는 일이 있어.
꽤 흥미가 생기는데? 사람을 죽여서까지 해내야만 하는 일이란 게 뭔데?
너희들에게 이야기할 의리는 없어. 저 두 사람을 잡아주세요.
네, 안나님!
혹시 그 뒤에 잠들어 있는 잡동사니와 관련이 있는 거야?
잡동사니 같은 게 아니야. 이 아이는 나의 소중한...
소중한? 어,
안나라고 불린 여자 경찰관은 키스의 잡동사니라는 말에 과잉 반응을 보여 스스로의 무덤을 파버리곤 머뭇거렸다. 나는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였어. 안나의 뒤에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 붕대로 뒤덮인 사람은 도대체... 좋아. 이야기해줄게. 이 아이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음.
아, 참 여기저기 사연이 아주 그냥...
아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일에, 뭐 지금까지의 당신의 행동들이 용서될 만한 건 아닙니다. 그래, 맞아. 아들. 엘리엇은 3년 전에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어. 내 말을 정말 잘 들어주고 우수해서 너무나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어. 나의 보물이었어.
그럼 그 시체를 후세까지 소중히 남겨두려는 거야?
멍청하게. 여기에 있는 건 시체가 아니야. 살아있는 인간이지.
무슨 말이야?
엘리엇은 불행히도 사고를 겪었고 그 유체의 손상은 상당히 심각했지. 그래서 몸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뿐이야.
사용하지 못했다니. 지금 무슨 말을...
그래서 만들기로 했어. 새로운 엘리엇을. 인체연성입니까? 당신 그거 몰라요? 인체연성은 금기예요. 다행히도 이곳에는 수많은 실험 재료들이 있어. 나는 3년간 연구와 실험을 거듭해서 엘리엇의 몸을 재생하기 위해 시험했어. 죄수의 몸을 사용해서 그 파츠를 위해서 사람을 만드는 실험을.
그러면 그 감옥에 있었던 죄수 같은 좀비들은...
엘리엇을 만드는 실험에 사용했어.
과연 겉으로는 죄수를 출소시킨 척하면서 이곳에 데려온 네 아들을 만드는데 실험 재료로서 사용하고 있었다는 건가?
그럼 우리들도 실험 재료로 사용할 생각이야? 싫어. 난 아직 죽고 싶지 않아. 안심해도 좋아. 너희들은 실험 재료가 아니니까. 뭐? 실험 단계는 이미 끝났어. 이제 남은 건 완성의 단계뿐이니까. 엘리엇에게 맞은 파츠를 찾은 뒤 하나하나 이어나가면 돼. 엘리엇은 나를 닮아 예쁜 금발이었어. 그러니까 드니스, 너에게선 그 부드러운 머리카락을 받아갈게. 잠깐, 금발이면은 그 귀신인데? 어라? 아! 그리고 부드럽고 예쁜 손은 코너에게서. 귀엽고 중성적인 얼굴은 디키에게서. 나 이상으로 미쳐있어. 엘리엇은 어렸을 때부터 무척 우수해서 학교에서도 수석으로 합격했어. 그러니까 지능이 높은 뇌는 키스에게서 받아갈게.
나 같은 녀석이 뇌를 가져가면 야가 빠진 녀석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유시야.
솔직히 너를 처음 봤을 때 엄청난 충격이었어. 너의 그 아름다운 빛이 난 눈동자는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했던 엘리엇의 눈과 무척 닮아있어. 하지만 너는 죄수가 아니었기에 손을 댈 수 없어서 포기하려고 생각했어. 하지만 신은 내 편이 되어주셨지.
설마.
너는 딱 살해 현장을 지나가고 있었지. 증거를 날조한 뒤 너를 살인마로서 이곳에 수용하는 건 정말이지 간단한 일이었어. 경찰 언니! 봐봐! 예싸! 와!
나의 눈을 얻기 위해서 나를 누명을 씌운 거구나.
그래, 죄수들은 보통 출소한 뒤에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두려워해서 자신이 거주하는 곳에 돌아가지 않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출소 뒤에 수감자가 없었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
너무해. 내가 어떤 생각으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건지, 다른 죄수들이 얼마나 출소를 꿈꿔왔는지 당신은 조금도 모르는 거네.
이제 더 이상 되돌릴 수 없어. 지금까지의 나는 죄수들을 몇 번이고 희생해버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성공시킬 수밖에 없어. 앞으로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손, 얼굴, 머리카락, 눈. 이제 이것들만 모이면 엘리엇은 다시 내 품으로 돌아와 줄 거야.
그런 건 당신의 아들 같은 게 아니야.
아니, 이 아이는 내 아들이야. 사랑스러운 나의 엘리엇. 기다려. 곧 만날 수 있을 테니까. 자, 저 두 사람을 잡으세요.
네!
유시야, 물러서!
다가오지 마. 당신들도 이런 사람을 따라서 이런 무서운 일을 했는데도 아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안나님은 이 형무소의 관리자이시다. 따라서 안나님의 명령은 절대적.
안 되겠네. 여기 있는 녀석들은 전부 미쳐있어.
총을 쏘면 안 되니까 약을 쓰도록. 목 위로는 상처 하나 없이 무사히 확보해야 해. 간수들은 손에 주사기를 들고 우리들을 둘러쌌다.
여기서 잡혔다가는 나를 돕기는 모두들 돕기는커녕 나까지 살해당할 거야. 4명을 2명이서 상대하는 것도 무리야.
나와라, 데미안! 유시아, 키스, 도망쳐!
에?
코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유시아랑 키스가 없으면 누가 우리들을 구해주는데? 맞아. 이렇게 귀여운데 이런 것을 비참하게 죽는다니. 난 사형이라고!
나도 무서워. 무섭다고! 하지만 유시아랑 키스가 고통스러워하는 것도 보기 싫어!
코너, 어떻게 해야지?
<clears throat> 아,
키스.
괜찮아?
괜찮다니, 설마 간수랑 싸울 셈인 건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잡히면 모든 게 끝나버리는데. 어떻게 하지?
와, 잠깐만.
아,
키스를 믿는다, 도망친다.
그래도 데미안이 와줄 것 같은데.
일단 키스를 믿어봅시다.
아!
진엔딩은 이거밖에 없어. 키스, 너를 믿는다. 세이브는 안 되지? 그래, 어쩔 수 없다. 키스, 너를 믿을게. 아, 반대면 어떡하지? 알고 보니 도망치다가 진엔딩이면 어떡하지?
어라? 도망가는 거 아니었어?
키스가 싸울 거라면 나도 싸울래.
괜찮아. 나 같은 녀석의 판단을 믿어서.
응. 스스로도 바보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사기꾼의 말을 믿다니.
주사기를 쥔 간수들을 보고 있으면 좀비처럼 생긴 죄수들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올라 발이 떨렸다.
그래도 나는 너를 믿고 싶어.
어, 괜찮아? 만에 하나 죽어버린다면 네 묘에 꽃 한 손 정도는 바쳐줄 테니까.
그럼 나는 귀신이 돼서 나올 테니까.
우리들은 서로 등을 진 채 간수들을 바라보았다. 우와, 어떡해, 얘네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우와!
싫다. 다들 그런 위험한 물건 들고서 뭐 어쩔 수 없나? 이런 더러운 일이라도 해야 출세할 수 있을 테니까.
우와, 진짜 멋있다. 어떡해.
어라? 적중했어?
이 녀석!
화났어? 그럼 빨리 덤벼보라고. 아니면 고작 사기꾼 한 명과 여자 한 명이 무서운 거야? 평소에는 온갖 포만 다 잡으면서 죄수들을 패고 있는 주제.
우와, 어떡해, 얘들 너무 멋있어.
자, 빨리 덤비라고. 뇌 없는 간수씨.
이 자식이!
간수들이 일제 달려드는 것을 보고서는 싱긋 미소를 지은 키스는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은 뒤 가지고 있었던 것을 주위에 흩뿌렸다. 어?
어!
<laughs> 간수들은 키스가 바닥에 흩뿌린 사탕을 밟고 기세좋게 달려온 탓에 정세를 고치기도 전에 넘어져 버렸다.
<laughs>
Good!
잘 자.
키스는 쓰러진 간수가 떨어뜨린 주사기를 주워들고 빠르게 간수에게 주사했다. 생각보다 귀여운 <laughs> 공격인데? 아! 눈깔 사탕 맞다! 예! 아이템 창에 있었어! 눈깔 사탕! 아! 아!
좋아, 나도. 이 자식! 키스! 아파!
아프겠죠, 그거야.
<laughs>
주사를 맞은 간수들은 잠들어버리고 이윽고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
어떻게 해결됐다.
아, 가슴이 철렁했네.
여러분, 눈깔 사탕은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알았죠? 앞으로 호신용으로 딴 거 필요 없이 눈깔 사탕 잔뜩 들고 다닙시다.
<laughs>
단, 봉지에 따로따로 개별 포장되어 있는 건 안 돼요. 키스. 자, 카스래. 아, 나 미치겠네. 키스.
카스!
거기 맨 오른쪽에 있는 녀석이 철장의 수술대 벨트에 열쇠를 가지고 있어.
오케이.
아, 있었다.
다행이다. 빨리 도와줘. 부하가 쓰러진 것을 보고서 안나는 총을 꺼내들고 총구를 이쪽으로 겨눴다.
괜찮겠어? 그런 거 쐈다가는 머리에 상처 생기는데.
레고라면 더 좋은데? 아, 아프겠다. <laughs> 그거 너무 잔인하지 않아? 걸을 때마다 넘어져서도 아프잖아, 그거. 으윽. 어쩔 수 없어. 너희들이 도망쳐서 엘리엇의 일에 외부에 엘리엇의 일이 외부에 발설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
다규님 자꾸 술 간접 광고. 다규님 술 고프세요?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그건 아닌데 실수했어. 미안, 미안.
임기응변 능력은 곤란하네.
미안하지만 죽어줘.
유시야, 키스! <clears throat> 아,
안 돼? 누구? 안 돼?
그 유령?
어? 아들 맞구나.
아,
이제 그만해, 엄마. 너는 엘리엇?
좋은 타이밍이다.
저 유령은 형무소에서 도와줬던 유령이다. 저 사람이 엘리엇이었구나.
정말로 엘리엇이니? 줄곧 줄곧 만나고 싶었어. 엄마, 나도 만나고 싶었어. 엄마보다 먼저 죽어버리다니 나 정말 불효자네. 미안해. 그건 네 탓이 아니야. 그리고 곧 있으면 네 몸이 완성될 거야. 그렇게 되면 또 함께 둘이서 살 수 있어. 엄마, 이제 이런 짓은 그만해. 어째서 앞으로 조금만 더 있으면 된다니까? 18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죽어버리다니 다시 살아나서 꿈을 이루고 싶지 않니? 언제나 엄마처럼 경찰관이 되고 싶다고 말해줬잖아. 물론 엄마만 혼자 남겨두고 죽은 점이나 꿈을 이루지 못한 건 나도 정말 아쉬워. 아직도 사고가 일어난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다시 시작하고 싶을 정도야.
그리고 그런 생각이 너무 강했던 탓에 난 한동안 스스로의 자아를 잃은 채로 이 형무소 안을 헤매고 있었어. 하지만 저기 있는 그녀가 나를 도와준 덕분에 난 스스로의 마음을 고칠 수 있었어. 근데 어머님, 아들의 몸을 고쳐서 살려낸다고 해도 아들을 그렇게 해서 살아가게 하고 싶어요? 아들 되게 괴로워할 것 같은데. 나는 나를 위해 이 이상 다른 사람이 죽는 걸 보고 있을 수 없어. 거기다 나를 위해 엄마가 사람을 죽이는 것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엘리엇, 그런 건 네가 신경 쓸 필요 없어. 모든 죄와 원한은 내가 짊어질게. 엄마는 너를 위해서라면 지옥이든 어디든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엄마. 나는 멋있는 엄마를 좋아했어. 언제나 시민을 위해 악과 싸우는 엄마를 동경했어. 하지만 지금의 엄마는 내가 좋아하던 그때의 엄마가 아니야.
엄마, 엄마. 나 말이지, 어른이 되면 엄마처럼 될 거야. 열심히 공부하고 강해져서 엄마처럼 모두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싶어. 엄마는 내 귀감이라니까. 그러니까 계속 성격하고 멋있는 엄마로 있어줘야 돼.
나는 너를 구하기는커녕 괴롭게 하고 있었구나. 엄마. 미안해, 엘리엇. 미안해. 사과하지 마, 엄마. 지은 죄를 갚아. 그리고 내 몫까지 살아줘. 엄마가 행복하면 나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야.
그래. 약속이야.
다행이다. 이걸로 더 이상 미련은 없어. 정말 좋아해, 엄마. 안녕.